네, 도레입니다. 방금 전에 그, 그, 잠깐만요. 미니스택스 스트레스 해소를 하다가 그, 제가 컵을 한 개 잃어버렸는데 동생들이 찾아줬어요.
내가.
바로 이 동생입니다.
내가. 내가. 아, 너 치워. <laughs> 주황 좀 마라. <laughs> 너 치워. 네, 근데 당겨서. 그래. 오. 내가 여기서 너 따라가고.
오!
예. 안녕하세요. 도리입니다. <laughs> 도리가 뭐야? 네 도리 아니잖아. 안녕하세요. 꼴찌입니다. 스택스 오늘 꼴찌가 돼버렸습니다. 나 이제 짱 들어주세요. 일단 마을부터 소개해야지. 이 마을은 깡패 마을입니다.
입니다.
오빠. 네가 깡패 마을에 있다고 했어. 연습이. 형, 안 되겠어. 스피드 스택스 야광 어, 그 그때까지 사줘야 돼.
야!
십일월 팔일까지로 사줘야 돼.
너, 야,
현등이.
오! 네, 지금까지 도리였습니다.
현등이 바보야.
정말 죄송합니다. 올릴 게 없었네요.
음.
네, 다음 편에서는요, 어, 야광색과, 야광색과, 야광색과 주황색을 섞어서 한번 맞춰볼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. 띠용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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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!